오늘은 칠월 십이일. 안녕하세요, 월천스캘퍼입니다. 한 주의 시작이 시작되었습니다. 이번 주 장은 어떨런지 좋은 장이 되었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오늘 스캘핑도 즐겁게 하도록 하고요. 스캘핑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장 시작했습니다. 대형 포장 매수했고요. 아, 두텁습니다. 빠집니다. 아, 시초가 한번 매수를 해봤는데, 아, 제 판단이 자, 잘못됐네요. 아, 올라갑니까? 아, 올라갑니다. 다행입니다. 올라갑니다. 아, 매도 처리했습니다.
매수했습니다. 칠천, 육천 주, 이천 주 떨어집니까? 아, 매도 처리했습니다. 아, 같이 들어갔고요. 올라가 주나요? 팔백사십 원. 아, 못 갑니다. 못 가면 이렇게 머뭇거리면 아, 하락의 위험성이 있어요. 아, 손절했습니다. 아, 대형 포장 매수했고요. 저 이십만 주를 과연 뚫어줄 건지. 아, 못 갑니다.
제가 너무 두터운 종목을 잡았나 봅니다. 아, 뚫어집니까? 아, 머뭇거립니다. 아하, 머뭇거리면 추락합니다. 다시 올라갑니까? 조금만 올라가주면 손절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많이 버거워하는데요. 어, 십팔만 주! 십팔만 주! 뚫어주자! 아, 못 갑니다. 다시, 아, 다시 십만 주, 이십만 주 너무 많이 쌓여있어요. 아, 안되겠습니다. 아, 추락합니다. 불안합니다. 아, 매도가 너무 많이 쏟아지고 있어요. 올라가자. 쭉쭉, 쭉쭉, 쭉쭉 가자. 쭉쭉 가자. 빠지지 말고 쭉쭉 가자. 그래, 쭉쭉. 아이고, 너무 머뭇거린다. 쭉쭉 가자. 쭉쭉. 그렇지. 쭉 가자. 십만 주 뚫어주고, 십만 주, 십만 주, 십만 주, 십만 주 뚫어주고, 뚫어준다. 뚫어줬다. 아, 이십만 주, 이십만 주 뚫어주나? 아, 제거 타점 안 잡아주고 내려갑니다. 아, 상당히 버거워합니다. 저 쭉 빠질 것 같은데요. 아, 매도 처리를 했었어야 되는데 매도 처리를 못하고, 아, 제거 타점을 안 잡아줬어요. 아, 이거 칠 퍼센트까지 내려가면 바로 손절을 하겠습니다. 아, 다시 올라갑니까? 자, 힘쓰자. 올라가자. 조금만 더 버티고 올라가자.
아, 다시 갑니다. 아, 다시 갑니다. 그냥 손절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안되겠습니다. 너무 버거워요. 아, 이러면 곤란하죠. 다시, 다시 올라가자. 아, 빠집니까? 아, 빠집니다. 역시 머뭇거리면 희망이 없어요. 아, 이 두꺼운 종목은 잡으면 안 되는데. 아, 어이구, 이런 폭포 쏟아졌습니다. 아하, 이거, 이게, 이게 뭔 일입니까? 이야, 이거 뭐 안되겠습니다. 아, 제 거 타점을 두 번이나 안 잡아주고 이 마이너스에서 바로 매도 처리가 됐네요. 아,
예, 다시 한번 잡았고요. 삼 부 토건. 삼 부 토건은 저를 도와줄 건지. 자, 오백팔십 원. 오백팔십 원. 아, 뚫어, 뚫어졌다. 뚫어졌습니다. 자, 십만 주 뚫어줍니까? 십만 주 갑시다. 십만 주, 십만 주. 아, 머뭇거리면 안 되죠. 십만 주 갑니까? 갑니까? 아, 많이 힘에 겨워합니다. 매도 처리했고요.
네, 같이 들어갔습니다. 이 배운 대로 해야 되는데 배운 대로 하는 게 상당히 어려워요. 자, 올라갑니까? 삼천칠백 원, 삼천칠백 원 갑니까? 아, 매도가 왜 이렇게 많이 쏟아져요? 아, 안되죠. 아하, 이러면 안됩니다. 배운 대로 해야 되는데 배운 대로 하지를 않고 지 멋대로 하고 있죠. 이러면 플러스 될 일이 일도 없습니다. 이러면 절대 안되고 배운 대로, 배운 대로 꼭 해야 됩니다. 아, 손절했습니다. 아, 잡았습니다. 어, 뭡니까? 매수가 잘 잡히지를 않아요. 아, 그냥 매도 처리했습니다. 아, 다시 한번 들어갔고요. 어, 안 잡아줬네요. 제 거. 어, 또 뭡니까? 아하, 오늘도 매수가 잘 되질 않습니다. 아, 쭉 빠지네요.
아, 올라갑니다. 다행히. 아, 빠집니다. 아하. 아, 다시 잡았습니다. 아, 제가 타이밍을 <clears throat> 제가 타이밍을 너무 늦게 잡았습니다. <clears throat> 다시 한번 들어갔고요. 아, 올라갑니까? 아, 올라갑니다. 아, 브이아이 갑니다. 여기서 조심하셔야 됩니다. 갑자기 추락하는 경우가 있어서 신중하게 계속 모니터가 뚫어져라 보셔야 됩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 저도 모르게 클릭을 해버렸는데, 아, 아, 기계적으로 움직였는데, 아, 그래도 조금 올라가 주네요. 빠지지만 맙시다. 머뭇거리면 손절. 네, 같이 한번 들어갔고요. 그렇지. 올라가자, 이번에는. 가자. 그렇지. 쭉, 쭉, 쭉. 쭉쭉 머물거리지 말고. 아이고, 야, 이러면 안 되지. 다시 한번 기회. 다시 한번. 그렇지. 쭉 가자. 이번엔. 이번엔 가자. 아, 매도 처리했습니다. 월요일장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폭포수 두 번 맞고 열받아가지고 어, 뇌동매매를 하다 보니까 아, 파란불은 당연히 켰고 만원 이상 아, 손실을 봤습니다. 야, 참 원칙을 어기면 이렇게 벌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 종목이 상당히 많아요. 아, 이거 셀 수 없이 많습니다. 이렇게 뇌동매매를 하게 되면 그냥 아무거나 잡고 그냥 아무 때나 아무캐나 들어가는 거죠. 뭐 아무런 계획도 없이 타점을 잡기 때문에 아, 절대 빨간불을 켤 수가 없습니다. 익절을 할 수가 없죠.
야, 이거 보십시오. 하, 대단합니다 진짜. 한 일 년 이상을 아, 원칙 지키는 연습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최소한 일 년. 이 원칙 지키는 걸 이게 익숙해지지 않으면 절대 이 빨간불을 켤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최소 일 년 이상, 일 년 이상을 아, 원칙 지키는 공부와 연습을 해야 될 것 같네요. 아, 어려워요. 이게 뭡니까? 참나. 아, 폭포수 두 번 맞고, 아, 막 짜증나고 열받고 막, 아와, 욕 나올 것 같은 그런 심정.
예, 이런 족같은.
와, 진짜 너무나 약올릅니다. 아, <laughs> 왜 이렇게 약 올리는지. 하, 진짜 막, 아, 막, 아우, 그냥 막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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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 어떻게 말을 할 수가 없습니다. 아, 약 올라 죽겠어요. 네, 그럼 월요일장 스캘핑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다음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